엠이케이이디이 원디아이엔 엠피파이브 플레이어는 칠 인치 에이치디 터치스크린을 갖춘 차량용 멀티미디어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지만 터치 반응은 적당히 쓸만하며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유선 연결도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해상도는 팔백 곱하기 육백으로 고해상도는 아니나 가격 대비 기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고정 브라켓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차량에 직접 고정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튜너 기능과 사 엑스 사오 더블유 아웃풋 파워를 지원하여 기본적인 오디오 환경도 충실히 제공합니다. 밀워키 엠십이와 엠십팔 배터리 모두 호환 가능한 알레아비의 dual port 다중전압 리튬이온 충전기는 쓰리 에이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지능형 충전 기술을 적용해 배터리 수명을 보호하며 십이 브이, 십사 브이, 십팔 브이 등 다양한 전압을 자동 인식하여 안정적이고 최적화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포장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표준 배터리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씨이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배터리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테마이 충전식 전기 이발기 트리머는 남성용 고속 충전 기능과 충전 표시기로 편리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날과 로타리 모터가 장착되어 정밀한 이발이 가능하며 영 점 오 밀리미터부터 시작하는 최소 이발 길이 조절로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완전 충전 시 최대 팔십오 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외출 시에도 안심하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변경 노즐 방식을 적용해 길이 조절이 간편하며 글로벌 전압을 지원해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안정적인 씨이 인증을 획득해 품질과 안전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브라운 제품보다 낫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는 등 가성비 뛰어난 전문 이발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